이런 짓을 못했습니다. 겁이 나서. 근데 여기는 겁이 없어요. 보통은 겁나서 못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대통령 임기 오 년이 뭐가 대단하다고, 어? 너무 겁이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오후인데요. 날씨가 강추위를 어, 지금 돌파하고 있죠. 아마 대단히 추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모두 건강히 유의하시고 화끈하게 힘 하고 가겠습니다. 화끈하게 힘. 고고TV 보시는 분들 고고티비한테 후원 좀 하셔야 돼요. 자유구독료 몇만 원씩이라도 내주셔야 돼요. 십이월 달에 들어온 게 이만 원 들어왔어요. 이만 원 보름 동안. 담배값은, 정치값은 거 사고 담배값도 안 나옵니다. 양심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말이야. 보시를 말든가. 그 윤석열을 비판하는 한 제가 보수주의자라 그러기 때문에 구독자 안 늡니다. 계속 또 이준석을 이제 그 제거하려고 그러니까 계속 하루에 한 열 명씩 열다섯 명씩 구독자는 빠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은 요번에 반드시 제거한다. 다음 영상은 이준석의 신당 실패와 김건희 특검법을 다루겠습니다. 걔가 마지막으로 김건희 특검법을 가지고 어? 윤석열과 김기현하고 딜이 들어갔죠. 아주 나쁜 놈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어, 물론 좌파, 오히려 좌파 진보 매체보다 지금 근래에 와가지고 조중동이 어, 동아일보, 동아일보 먼저 시작했고, 그 다음에 중앙일보, 마지막으로 조선일보가 지금 들러붙는데요. 윤석열 네가 고쳐라. 안 그러면 너 쫓겨난다. 김건희 격리시켜라. 안 그러면 너 김건희 때문에 대진다. 그런 논조가 엄청 나오죠. 그거를 얼치기 평론가들하고 변희재 같은 것들 아이가 조중동이 드디어 연합을 해서 윤석열을 치기 시작했고 김건희하고 이혼을 시키려고 그런다 그러는데 그렇진 않고요. 어? 고고티비 말이 기준이 되고 <laughs> 진실이 된다. 그 정치란 게 그런 게 아니죠. 내가 변희재 같이 하면 말입니다. 더 똘끼가 나게 할 수 있어요. 음? 그놈 같이 하면은. 그런 돈도 많이 벌고, 그놈 지금 비서 데리고 다니고, 경호원도 데리고 다니고, 벤츠, 어, 엄청난 벤츠는 모르고, 엄청난 고급차 타고, 차고 다니고, 골프 치느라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그놈의 자식.
어? 그런 식으로 방송해가지고 그게 다 그런 겁니다. 조갑제는 어? 회원제 모집하려고 이준석을 와이에스로 띄우고 있고, 정규재라는 놈도 어? 걔네가 뭐 주주로 했나 봐요. 펜앤마이크를. 그래서 쫓겨났죠. 그죠? 오래됐죠. 그러니까 이제 지 개인 유튜브를 해가지고 이준석을 빨면서 회원제 합시다. 회원제 해주세요. 그러고 다니면서 한심한 놈들. 고고티비가 일 년 반 전에 회원제 모집하고 걔네들 같이 방송했으면요, 지금 이 모양이 꼴 안 됐어요. 결국은 고고티비의 논조가 오를 겁니다. 이 추운 일요일날 하느님도 추워서 어? <laughs> 힘드시겠어. 엄청 추워. 김순덕의 도발. 이 김순덕이 보면은 어, 어제 김순덕이가 그 칼럼을 쓰는데요. 요즘이 이거예요. 석열이 너 어? 김건희 정리 안 하면 너 쫓겨난다 이거예요. 빨리 김건희 정리해라 이건 이거죠. 어? 제목은 뭐 황제의 아킬레스건은 아내였다. 다 아시는 얘기죠. 나폴레옹은 아내, 나폴레옹의 아내 조세핀. 고고티비는 이런 거 알아도 이런 거 절대 말 안 씁니다. 과거의 역사, 과거의 명사, 과거의 어? 구문, 명문을 절대 방송 안 씁니다. 몰라서 하는가 안 하는가 아닙니다. 제가 계속 그러죠. 김영삼이, 김대중이, 또 요새 와서 김종인 씨가 언제 역사적인 인물 들고 나오고 역사적인 명구를 갖다가 정치하는 거 봤습니까? 아직 멀었다는 거예요, 이놈은. 이, 이준석이라는 놈은 막 동서고금에 막 자기한테 유리한 거만 다 갖다 붙이고 있죠. 하다못해 영화 제목, 영화 내용까지 붙이고 있죠. 김순덕이도 지금 영화 내용을 갖다 붙이는데 이런 식으로 그 윤석열을 저격한다 그래가지고 윤석열이 바뀔 게 아닙니다. 김순덕의 결론을 뭐냐 하면은 너 쫓겨난다 윤석열로 이건데, 결론적으로 밑에 가면은 제이 부속실하고 특별감찰관을 제이 부속실 빨리 만들고 특별감찰관을 빨리 임명하라 그러는데 그거 이제 늦었어요. 제이 부속실을 만들어 봐야 김건희가 용건대를 다 장악했고 특별감찰관만 어, 해봐야 아무리 야당 여당이 제대로 된 특별감찰관을 임명해도 윤석열의 그 악력은 못 이깁니다. 쫓아내는 수뿐이 없어요. 누구를? 김건희를 나라를 위해서 일단은 격리시키고 쫓아내는 수뿐이 없어요. 김순덕의 도발을 말씀드리기 전에 조선일보가 어제 그 아무튼 주말이라, 주말이라는 그 주말판이 항상 나오죠. 주말판이 더 재미있어요. 조선일보를 내가 한 사십 년 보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보수의 기본으로 가라. 어? 보수는 자유, 공정의 핵심 가치다. 과연 윤석열 네가 그 길로 가고 있느냐? 그러면서 대문짝 마을에 사진, 사진 띄운 게 누구예요? 이재용하고 재벌 총수 십여 개 들어가서 십여 개 그룹 데려가가지고 저기 뭐야, 부산 가서 떡볶이 먹방한 거, 그거를 비판하죠. 어? 그리고 거기서 그, 아, 다 읽어봤는데 이번 영상의 주제는 김순덕 도발이니까, 너가 자유를 그렇게 외치고 경제를 그렇게 외치더니 떡볶이 먹방 가지고 쇼한 게 어떻게 그게 자유고 경제인의 자유는 어디 갔느냐? 응? 네가 경제인들을 억압해가지고 부산에 투자하라 그래서 안 했더니 부산에 투자하라고 떡볶이 씹고 먹방하는 게 쫀쫀하다 한 게 그게 경제냐? 그게 자유냐? 어? 지금 조선일보가 하루에 한 건씩 칼럼하고 기자하고 기자들, 기자들의 논조하고 사설하고 돌아가면서 윤석열을 지금 비판하죠. 어? 레임덕이에요, 레임덕. 어? 근데 윤석열은 멍청해가지고 모른다는 거예요. 자, 윤석열은 지금 김건희에 꽉 잡혀 있어요. 김순덕의 도발로, 도발로 말, 도발로 들어가는데요. 김순덕이 얘가 칼럼 쓰는 거 보면 헷가닥 헷가닥 그래요, 얘가. 얘도 치매기가 왔어. 우리 세대하고 거의 비슷한 애예요, 김순덕이가. 제가 간접적으로 알아요. 왜냐하면 동아일보 최고직, 최고위직이, 어? 우리 어, 친구였어, 친구. 그래서 <coughs> 김순덕이 도발, 응? 핵심만 할게요. 어? 어, 스콧 감독의 나폴레온, 스콧 감독의 나폴레옹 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옛날에 본 적이 있는데 다 까먹어요. 고고TV 늙어가지고 하도 머리가 복잡해서 다, 다 까먹어. 응? 스콧 감독의 나폴레옹, 감독의 나폴레옹, 응? 스콧 감독이 엘에이 타임즈하고 이야기, 어, 인터뷰한 거에 대해서 그렇게 막강하고 뭐든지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진 인물이 나폴레옹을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아킬레스건을 가질 수 있었을까? 조세핀을 말하는 거예요. 나폴레옹에게 아킬레스건은 한 여자였다. 그래서 스콧이 나는 핵심을 파고들었던 거다. 나폴레옹과 조세핀의 관계라는 핵심을 파고들었던 거다. 조세핀은 나폴레옹한테 이런 말을 한다. 너는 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You are nothing without me. 아, 이런 거 잘한다. 넌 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걸 그대로 윤석열과 김건희한테 치환하는 거예요. 지금 김순덕이가. 음? 조세핀의 말이 위대하고 쉽겠지. 하지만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야. 말해봐. You want to be. You want to be great. You are nothing without me. Say it. 말해봐 이 멍청아. 나 없이 너가 뭐를 할 수 있어? 유럽 인구의 절반을 다스린 제국의 황제가 나폴레옹이며 그런 위대한 남자를 손끝으로 가리고 놀던 유일한 사람이 조세핀이었다. 날름거리는 촛불 아래 그 여자가 속삭이듯 아니 씹어뱉듯 이렇게 말하는데 불현듯 윤석열과 김건희가 떠오르는 것이었다. 김순덕이.
날렁거리는 촛불이 아니라 휘황찬란, 휘황찬란한 만찬과 그죠? 연회와 그 다음에 명품이 또는 헤쳐먹는 게 김건희의 본질이다. 엠비씨 스트레이트가 어? 당시 대통령 후보 부인이었던 김건희, 어? 김건희, 김명신에게 일곱 개 내용에 대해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했다. 응? 그러니까 엠비씨 스트레이트가 그때 김건희 녹취록을 갖다 틀었잖아요. 그래 김건희가 일곱 개의 가처분 신청을 했죠. 근데 벌써 다 안타깝게도 내용이 유출돼 버렸는데 그중 하나가 이거였다. 우리 남편은 바보다. 내가 다 챙겨줘야지. 뭐라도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사람이지. 저 사람은 완전 바보다. 고고티비가 지금 육 개월 동, 육 개월 동안 앞에 방송 전에 네 가지 그 사진하고 네 가지 나레이션을 붙이죠. 그죠? 거기 네 번째에 들어가는 게 우리 남편은 바보야. 멍충이야. 내가 다 챙겨줘야지 뭐라도 할 수 있어. 저 사람은 완전 바보다. 그거 올리죠. 이제야 이런 걸 하냐? 요거사? 순덕이하고 조선동아 너희들? 남편이 집에서 라면 하나 못 끓여 먹어 마누라가 챙겨줘야 한다고는 투정과 일반인의 투정과 국정을 책임지는 대통령 애기는 같은 급이 아니, 같은 급이 아니다. 국정까지 대통령 부인이 챙겨줘야만 뭐라도 할 수 있는 대통령이라면 나라엔 재앙이 아닐 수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임기 초부터 이거 레임덕이라고. 어? 윤석열을 망가뜨리는 아킬레스건은 김건희라고요. 이제 와서 스코, 스콧이 감독한 나폴레옹이 그런 모습이다. 전쟁터에서 응? 나폴레옹은 내 사진에 불가능이란 없다 고 외쳤지만은, 근데 나폴레옹이 내 사진에 불가능이란 없단 말을 안 외쳤어요. 그거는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나폴레옹이가, 나폴레옹이 얼마나 쫄짱부인데요. 여성 편력 심하고 나폴레옹이 쫄짱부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중세시대 어찌어찌 해가지고 로마가 망하는 과정에서 그냥 유럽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그냥 점령하고, 어? 통일은 아니고 반통일을 한 거예요. 저는 나폴레옹을 위대한 인물로 안 봅니다. 십 대 때부터 그랬어요. 내 사진에 불가능이란 없다고 외쳤, 외쳤을지언정 조세핀 앞에서 바보 멍청이일 뿐이다. 유럽 대륙을 정복한데도 사랑이라는 전쟁에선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패자다. 저 무슨 말을 하면은 어? 사랑이라는 전쟁에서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패자다. 나폴레옹이 조세핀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나폴레옹은 패자요. 지금 현재 멍청한 김, 멍청한 윤석열과 사악한 김건희에 대해서 윤석열은 김건희를 보호하고 편애스럽게 사랑하니까 기-, 윤석열이 더 패자라는 소리예요. 아우 징그러워. 그래서 나는 우리 와이프를 그래 사랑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너무 사랑하지 마세요. 어? 그럼 우리는 패자가 됩니다.
이것은 역사학자들도 인정한다는 사실이다. 조세핀은 나폴레옹을 사랑하지도 않았고 이혼할 때야, 어? 그 나폴레옹의 말을 두 번이나 유배 가잖아요, 그죠? 이혼할 때야 비로소 사랑했음을 조세핀은 알게 됐다. 왜? 왜 그랬을까요? 왜 조세핀이 이, 그 나폴레옹한테 이혼을 당해야, 당할 적에야 사랑했음을 알게 됐을까요? 김순덕이 너도 헛똑똑이다. 권력과, 그죠? 권력과 보석과 사람을 통 광장하던 조세핀이 나폴레옹 하나만 조정을 하면 허수아비 같은 나폴레옹을 조정을 하면 모든 게 이루어졌으니까, 그죠? 권력과 특권과 명품, 휘황찬란한 만찬과 그런 걸 다 잃어버리고 나서야, 어? 내가 사랑한 것은 나폴레옹이 아니었고 권력과 특권이었다. 그 말을 해야 되는 거야, 이 사람아. 그게 김건희라는 것이야. 근데 김건희 그, 그건 그 정도도 안 돼요. 맹 해가지고. 아이고야. 윤석열은 사월 미국 국빈, 국빈 방문에서 워싱턴 포스트와 기자 인터뷰에서 어이, 미스터 윤, President, President 윤, 너가 이때까지 살아온 것에서 가장 행복한 게 뭐냐? 하고 물었더니 나는 나이, 들, 나이 들어서 늦게 오십 살이 넘어가지고 다 돼서 내 아내 김건희 여사님을 만난 것이 결혼, 만나서 결혼한 것이 가장 기쁜 일이었다. 이거 진짜 멍청한 놈이죠. 이제 와서 순덕이가 이런 걸 갖다가 어, 비토를 놓죠. 사월 때는 지난 작년 사월은 대통령 취임 일 년이 다가오는 시점이었는데 미국 방문을 앞두고 윤석열이 가장 행복한 기억으로 대통령 당선도 아니요 정권 교체를 원했던 다수 국민을 국민은 구국의 심정으로 두 번을 찍었는데 대통령 당선도 아니요 일본과의 관계 개선도 아니요 어? 김건희 여사하고 결혼한 것이 최고로 행복했다. 이런 개인사 발언이 대통령 이미지를 부드럽게 해주는 측면은 있으나 이 경우엔 나의 아킬레스건은 내 아내 김건희 여사님이라고 공표한 것과 다름없다. 이 바보라니까. 얘가 국민이 어디 있어요? 민족이 어디 있어요? <clears throat> 보수가 어디 있어요? <clears throat> 윤석열에게 가장 큰 행복을 준 사람이 김건희인데 누가 감히 여론이 안 좋은데 김건희 여사와 처가를 감시하는 특별감찰관을 둬야, 특별감찰관을 둬야 한다는 어, 말을 할 수 있겠나? 대통령 비서실의 김 여사 일정과 예산을 담당하는 제이 부속실을 따로 둬야 한다고 말할 수 있겠나? 말 많이 했어, 이거사 순덕아. 국힘 내부에서도 어? 그 혁신적인 그 보수들 안철수도 그렇고 유승민도 그렇고 말 많이 했어. 이준석 그놈아만 말 안 했어. 어? 무서워서 그놈아는 김건희 건드리면 지 그냥 성상납 문제 그냥 무고죄 지금 잡혀들어갈까봐. 어? 다 말했어 이놈아. 응?
원래 이렇게 지서대라고 비서실장이 있는 거라고 도널드, 도널드 럼스펠드는 강조했다. 도널드 럼스펠드는 누구야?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 활동이 별도 게시되는 미국 백악관 홈페이지와 달리 우리 대통령실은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 사진이 함께 올라간다. 이제 이걸 비판하냐? 어? 그래서 용산에서 브이아이피 원, 브이아이피 투 소리가 나오는 거다. 심지어 브이아이피 제로란 말이 나온다. 지금 그, 그, 용콘대 출입기자들이나 용콘대 그 근무하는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기절초풍하고 있대잖아요. 브이원은 윤석열인데 브이투는 김건희다. 근데 지금 아무리 봐도 브이투가 윤석열이고 브이원이 김건희다. 그래서 브이브이아이피로 김건희를 칭한단 말도 있죠. 그죠? 조세핀은 어려서 점쟁이한테 프랑스 여왕이 된다는 운명적 소리를 들었다고 한다. 그건 콕콕 잘 짚네. 조세핀은 점쟁이한테 프랑스 여왕이 된다는 소리를 들었다. 윤석열도 아니 그 김건희도 천공이나 무속인을 찾아다니면서 어 왕이 돼 들었다 그러잖아. 어? 조세핀은 너무나 여성스럽고 우아해서 남들이 몰라봤을 뿐 남자를 조종할 줄 아는 조세핀은 노련한 정치가였다. 모르지 뭐 우리 그 시대 안 살았으니까. 근데 김건희는 어? 여성스럽고 우아하지도 않죠. 어? 천박하죠. 어? 재건축을 몇 번이나 했는지 모르죠. 영화에서 조세핀의 부정 때문에 나폴레옹이 이집트 원정에서 부랴부랴 오는 것으로 나오지만 실제로는 나폴레옹이 소환 명령을 안 받고 돌아올 것이라는 정보를 경무 대신 푸시에게 전해준 스파이가 바로 조세핀이었다. 응? 이집트 전쟁을 하고 있는데 어? 그 무슨 이유인지 조세핀이가 부르죠. 다 까먹었으나 나폴레옹을 귀환시켜버려. 이게 김건희가 일 년 동안 열세 국을 돌아다니면서 헷가닥 불러덩 발자닥 하면서 쇼핑하고 명품 쇼핑하고 관광하고 만찬하고 어, 연애 베풀고 뭐가 다릅니까? 조세핀은 그 정도는 아니었죠. 응? 황제가 된 나폴레옹은 온통 황제뿐인 주변 국가의 관계를, 관계를 위해 후계자를 필요로 한다. 결국 국민의 이익을 우선해 너무나 사랑하는 아내와 이혼을 택하는 것이다. 그때는 벌써 나폴레옹이 망가질 때예요. 음? 행운의 별 조세핀과 헤어진 뒤 패배를 거듭하다 죽음 앞에서 듣는 그 여자 조세핀의 환청은 섬뜩하다. 내가 너를 파멸시킬 거야. 시몬아 그런 말이 있죠. 옛날에 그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내가 너를 부셔버릴 거야.
내가 당신을 심은하, 심은하가 우리나라 배우 중에서 김지미 다음으로 난 예쁘다고 봐요. 김지미, 문희 다음으로 심은하가 전통적이고 현대적인 미를 갖고 있죠. 심은하 이후로는 진짜 미인은 없어요. 어, 정윤희인가? 정윤희도 예쁘죠. 주말입니다. 농담 섞어서 말하는 거다. 내가 당신을 파멸시켰지. 내가 너를 부셔버렸지. 다음 생엔 내가 황제가 되고 당신은 내가 시키는 대로 하게 될 거야. 그럴 필요도 없어. 지금 김건희가 실질적인 대통령이고, 어? 김건희가 모든 국정을 장악했어요. 김건희는 비대위원장이라, 비대위원장. 한동훈이 가발 벗기고 그러기 전에. 걔 가발 벗기면 뭐가 있겠니? 어? 가발 벗, 가발 쓰고 다니는 놈이나 재건축한 것이나. 너 비대위원장해라. 당정 합의를 해라. 검찰은 인터넷 매체 서울의 소리가 김건희, 김건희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을 고발함에 따라, 어? 서울중앙지검에 사건을 배당했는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사건 연루 의혹에 대한 소환 조사가 없으면 서면 조사만 했다는 검찰이 명품백 수수 의혹이라고 바짝 수사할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두고 볼리다. 뭘 두고 봐? 어? 김건희 고속도로도 조사하는데 뭘 두고 봐? 순덕아, 응? 작년 구월 그 명품백을 받은 자리에서 몰래 찍었고 십일월 말 공개한 그 영상에서 자칭 통일운동, 보통 친북활동가로 알려진 재미교포 최 목사에게 김 여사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객관적으로 저 나는 정치는 다 나쁘다고 생각해요. 막상 대통령이 내, 되, 되면은 내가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좌나 우나 그런 거보다는 진짜 국민들을 먼저 생각하게끔 되어 있어요. 이 자리가 그렇게 만들어요. 이 자리라는 건 대통령의 자리, 김건희의 자리다. 과거에도 그런 말을 했다. 내가 정권을 잡으면 하하하 거기는 무시하지 못할 거야. 무사하지 못할 거야. 어? 남편이 아니고 우리도 아니고 내가 정권을 잡으면이라고 말했다. 응? 그때 김건희 녹취록이 터지면서 그 윤석열이가 넘어갈 뻔했죠. 그죠? 그때 김건희가 나와서 드러나지 않게 잘하겠다. 남편이 대통령이 되면 내조만 하겠다. 돋보이려고 잘못한 것에 대해서 사과드린다. 요건 요물도 아니고 잡것이라니까. 응? 취임해보니 배우자도 할 일이 적지 않더라. 윤석열이 한 말이에요. 드러나지 않게 겸손하게 잘하라고 했다. 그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윤, 윤 대통령만 모르고 있다면 개인적 희극이 아니라 나라의 비극이다. 멍청한 새끼라니까. 멍청한 새끼라니까. 오천만 국민을 지 와이프한테 밑으로 갖다 놨다니까.
순덕이가 마지막 결의를 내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눈물을 머금고 반복, 머금고 반복한다. 내년 총선에서 필폭망하지 않으려면 곧 구성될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를 통해 쫓기듯 임명하지 않으려면 특별감찰관과 제이 부속실 임명을 윤석열은 스스로, 스스로 속히 단행하라. 그것이 영화 속 나폴레옹처럼 국민의 이익을 우선하는 길이다. 꼴값을 해요. 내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는 김순덕이를 그냥 대견하게 봤어요. 그런데 얘는 맨날 헷가닥 헷가닥해. 어? 한 일 년 전만 해도 김건희에 대해서 비판하다가 또 한 오, 육, 육 개월 전에는 김건희를 보호하라. 김건희가 무슨 잘못있냐. 이재명이 더 잘못이다. 그러더니 이제 와가지고는 그냥 여론을 획 돌아서니까 김건희한테 특별감찰관 붙여라. 이부속실을 만들어라. 끝났어요. 이부속실 만들어서 안 됩니다. 이젠 여러분. 고고티비 말이 기준이 되고 고고티비는 먼저 찝는다. 이부속실 생겨봐야 상관없어요. 안 돼요. 이제는. 특별감찰관 만, 만들어도 안 돼요. 국민이 너무너무 실망을 하고 그 이 정권에 대해서 김건희 혐오적이에요. 못 믿어요. 그런 게 어떻게 돼요? 이혼은 못하겠죠? 무력과 무슨 역에 의해서 윤석열이 지배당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그 아크로비스타 넣으면 안 됩니다. 한남동 광수를 빼가지고 아크로비스타 가면 거기서 오세요, 오세요, 명품도 가져오세요, 돈도 가져오세요, 어떤 이권을 줄까요? 그 질을 하기 때문에 안 되고, 그게 사적인 공간이니까 큰일 납니다. 울릉도 삼만리, 어? 어? 뭐 울릉도 삼만리, 독도는 우리 땅, 독도로 보내야 돼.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